물건 이름이 생각 안 나고 갑자기 단어가 입에서 맴돌고 사람 이름도 자꾸 헷갈리신다면 이걸 단순히 깜빡깜빡으로 넘기기엔 조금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변화는 뇌가 지치고 있다는 초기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치매는 뇌세포가 서서히 손상되면서 기억력, 판단력, 일상 기능이 점점 떨어지는 질환입니다. 특히 문제는 증상이 눈에 띄게 나타났을 때는 이미 상당 부분 진행돼 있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부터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행히 치매는 아주 초기 단계에서는 생활습관 관리로 충분히 속도를 늦출 수 있는 병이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음식은 약보다 먼저, 그리고 매일 실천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예방 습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뇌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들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1. 들기름. 들기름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세포의 염증을 줄이고 신경세포 간의 연결을 도와주는 작용을 합니다. 치매 위험을 낮춘다는 연구도 많고 매일 밥 위에 한 숟갈만 넣어도 충분합니다. 2. 블루베리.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뇌의 산화를 막아주고 기억력 개선에 큰 효과를 보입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 손실 거의 없기 때문에 매일 10에서 15알 정도 드셔보세요. 3. 계피. 계피에 들어있는 시나믹알데하이드는 뇌세포 손상을 막고 단기 기억력을 높여주는 작용을 합니다. 따뜻한 물에 계피가루를 반 티스푼 정도만 넣고 하루 한 잔 꾸준히 드셔보세요. 4. 호두. 호두는 예전부터 브레인 푸드로 불렸죠. 폴리페놀, 오메가3 비타민 E가 풍부해서 뇌를 지치지 않게 하고 기억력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루 3에서 5알만으로도 충분해요. 5. 강황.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은 뇌에 쌓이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치매 유발 단백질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향이 은은한 강황차나 밥에 조금 넣어 드셔도 좋습니다. 치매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지만 지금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10년 뒤의 기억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한 끼가 미래의 나를 지키는 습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을 지키는 이 길이 조급하지 않고 내 삶을 존중하는 방식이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가요.